야, 그래도 이게 보는 사람이 있긴 하더라.
아, 진짜요?
올려놓고 나니까 그래도 한두 명은 보던데. 한두 명. 자, 로그 2의 x 플러스 1과 겹치는 그래프가 뭐냐고 묻고 있네요. 여러분, 로그 그래프가 겹치려면 로그와 밑이 같아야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쵸? 그리고 진수의 형태도 x에서 달라지면 안 됩니다. 자, 기역 보자. 기역은 로그 2의 4x야. 자, 그럼 먼저 이 부분을 다 찢어보자. 전부 다. 그럼 얘를 찢으면 로그 2의 4 더하기 로그 2의 x가 되지. 근데 로그 2의 4가 숫자 2잖아. 그래서 로그 2의 x 플러스 2가 돼요, 이게. 자, 그러면 내가 y는 안 썼네. 자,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려면 평행이동을 어떻게 하면 될까? 겹친다는 건 평행이동을 해서 그 그래프랑 똑같아지면 되거든. 그럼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2 이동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평행이동만으로 충분히 똑같게 만들 수 있어. 그렇다는 건 겹친다는 얘기겠죠. 자, 니은 봅시다. 4 곱하기 로그 2의 x. 4 곱하기 2의 로그 x는 변형을 시키면 로그 2의 x 4제곱이거든. 그럼 진수가 x 플러스 1에서 x 4제곱으로 변했다는 뜻이야. 이건 뭔 짓을 해도 겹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니은은 겹쳐질 수가 없습니다. 평행이동이 불가능해요. 대칭이동도 불가능해. 자, 다음 디귿. 디귿은 안 해도 되죠. 디귿은 딱 봐도 x축 방향으로 3만큼, 마이너스 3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하면 겹쳐지니까. 자, 리을을 보자. 리을을 보면 y는 로그 2의 6x 마이너스 1이라고 했어. 그러면 로그 2의 6x를 먼저 분해를 해보면 얘는 로그 2의 6 더하기 로그 2의 x 마이너스 1이 되죠. 얘들아, 근데 이 로그 2의 6 있지? 얘는 상수지. 그러니까 숫자지, 숫자. 형태가 이상하게 생긴 해도 어쨌든 얘는 숫자거든. 그러니까 리을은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로그 2의 6 마이너스 1인 거야. 자, 즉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로그 2의 6 마이너스 1을 이동시켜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겹쳐지는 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평행 이동을 시키면.
지진. 쌤 어제 지진 났다 하셨어요.
아, 나 자다가 깜짝 놀랐잖아. 전쟁 난 줄 알고.
근데 흔들렸어요.
흔들렸다고?
침대가.
난 자고 있어가지고 몰랐어. 그 재난 문자가 막 울려가지고 전쟁 났구나. 빨리 당곡역 지하로 가야겠다. <laughs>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아, 나 여기 주변에 살잖아.
당곡역지요?
그래서 깜짝 놀랐네 그냥.
나?
자, 그럼 다 됐나요?
없네.
자, 그러면은 22페이지 펴봅시다.